자, 함수 에프엑스의 극대값이 구랍니다. 그때 극소값을 물어봤어요. 그럼 얘는 이제 삼 차 함수인데 어, k값만 모르니까, 그러니까 상수만 모르니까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은 정해져 있고 이제 여기에 y축이 어떤 식으로 위치할 것이냐, 이것만 이제 모르는 상태인 거지. 그지? 그런데 극대값의 함수값이 구란 것을 줬다는 것은 y축을 이제 고정시켜 주는 거예요. 그지? y축이 어디에 있어야 된다, 이거를. 자, 차분하게 한번 봐봅시다. 분석을 한번 해보면 에프엑스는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k가 되고요. 얘를 미분하면 에프프라임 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되면서 삼 엑스로 묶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그래프의 개형이 반드시 최고차항이 양수기 때문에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고, 어, 그러면 x는 영인 지점이 여기일 거고 x는 이인 지점이 여기일 거예요. 즉 영일 때의 극대값을 갖는데 영일 때의 함수값이 구란 얘기죠. 그럼 영을 넣었을 때 구가 되려면 k값이 얼마여야 돼? k값은 구여야죠. 그지? 근데 k값을 물어본 게 아니에요, 문제에서. 어, 에프엑스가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됐고, 그랬을 때 이제 극소값을 물어본 거죠. 극소값은 x가 이일 때의 함수값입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x자리에 이를 넣으면 된다는 거지. 팔 마이너스 사, 삼, 십이 더하기 구 하면 빼기 사에 구 더하는 거니까 오다. 이렇게 해서 답이 오 번이다. 찾아줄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점이죠. 그리고 아주 쉬운 형태의 삼 점입니다. 육 번 문제예요. 모의고사의 육 번 문제입니다. 그러면 어, 적어도 삼십 초 이내에는 풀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지? 적어도. 그러니까 적어도라는 표현은 삼십 초를 넘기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지? 삼십 초를 넘기면 약간의 강박을 느껴야 돼. 요 앞쪽 문제에서는. 그러다 실수하면 큰일 나지만 어쨌든 강박을 느끼면서 시간을 좀 줄여야 되거든. 그래야지 겨우 뒤에서 어려운 문제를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남겨놓을 수 있다고. 그지? 그래서 어려운 문제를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고, 그리고 어려운 문제를 고민할 수 있는 실력을 만들어 놔야 고득점이 가능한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요 낮은 난이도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은 맞추고 못 맞추고의 구분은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이 점, 삼 점 다 맞춰봐야지 사십팔 점입니다. 그지? 그러면 우리가 사십팔 점 맞으려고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 그죠? 그러면 그거를 다 맞춘다 못 맞춘다에 포커스를 맞추면 안 되고, 공부를 할 때 어떠, 어디에 포커스를 맞춰야 돼? 시간을 줄인다. 그죠? 시간을 줄인다. 그럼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기계적으로 푸는 거예요. 이런 유형이 뭐 문제집이 없지 않잖아요. 그지? 기계적으로 해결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기계적으로. 오케이?
됐죠? 어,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내가 과연 이런 문제들을 기계적으로 풀 수 있을 만큼의 연습을 했느냐, 요걸 한번 돌이켜 보시고 아닌 것 같으면 하셔야 돼요.